아? 벨라, 어? 어서 이이 돌아와. <laughs> 이것봐, 응? 이렇게 뛰어도 아무렇지도 않아. 어, 어, 어 위험한데. 응? 응? 응. 응. 올리비아 공주님, 여기 노도 있어요? 어? 그래, 그거 잘됐다. 빨리 가자. <laughs> 아, 다그 전화 오셔 타라고. 아, 알았어요, 알았어, 타면 되잖아요. 칸 들려? 칸 응. 서둘러야 해. 어서 와. 아, 저기 칸 엉덩이 자랑은 그만하고 빨리 타. <laughs> 뭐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어, 어? 움직인다! 출발! <laughs> 예전에, 언니랑 오빠랑 같이 별장 앞에서 배 탔던 때가 생각난다 그때 정말 좋았는데! 거긴 평화로운 보스였잖아 벨라 여긴 땅 떨어지고 위